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드디어 나왔습니다. 없어서 못 판다는 그 차, BMW X5 452M 스포츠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2020년 최초 등록된 2021년형으로 주행거리는 약 2000km 밖에 안 된 신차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형 SUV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시겠습니다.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는데요. 신차급인 만큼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미세누유 당연히 하나 없겠죠. 그럼 저와 함께 하부 쪽으로 가셔서 하부 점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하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거의 신차나 마찬가지라고 보여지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리고 있는데요. 약 8mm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가깝습니다. 해당 차량 약 7.46mm로 거의 90% 이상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21인치 광폭 타이어로 굉장히 크죠. 그리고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거의 신품이나 마찬가지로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머플러 상태 보실게요. 열에 의한 변색 하나 없고요. 그냥 A급, 특 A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 현가장치 쪽 보실게요. 지금 출고한 지 얼마 안 돼서 거의 신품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반대편도요. 유격이나 이탈 당연히 없겠죠. 키로수가 2000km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앞으로 쭉 가실게요. 쭉 가시면 바디 프레임 부분, 지금 커버가 씌어 있지만 당연히 부식이나 그런 현상 하나 없습니다. 쭉 가실게요. 엔진과 미션 부분 보시게 되면 그냥 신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죠. 거의 2000km면 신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쪽 조향장치 보실게요. 등속 조인트, 그리고 tie rod end, 볼 장치 외에 어떠한 것도 유격이나 이탈 없고, 그리고 부식 없고, 그리고 흙 먼지 또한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보실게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tie rod end mill, 볼 장치들, 그리고 기타 외 장치들도 어떠한 것도 흙먼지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 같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 타이어 트레드 확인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7.8mm로 90% 이상 트레드 남아있는 거 확인되고요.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양쪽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량 저와 함께 하부 점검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예, 키로수가 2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으로 지금 보시면은 그냥 뭐 신차라고 할 정도로 그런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 자신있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또한 그래프 일정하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50 이내, 오차 범위 이내 아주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미션 부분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마찬가지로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방금 출시된 그냥 신차급입니다, 여러분. 네, 아주 깨끗하죠. 흙먼지 하나 없는 모습 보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뒷게이지 없는 차량으로 해당 차량 인수하시게 되면 BMW 공식 서비스센터 가셔서 엔진 오일은 한번 체크해 주시길 권장하겠고요. 그리고 냉각수 보실게요. 냉각수 육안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브레이크 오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량 제가 다시 한번 두 번, 세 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냥 신차라고 할 정도, 그 정도의 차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엔진 오일만 서비스센터 가셔서 교체 언제 하셔야 되는지 한번 그것만 진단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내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딱 탑승을 했는데요. 가장 먼저 느끼는 점은 그냥 신차 냄새가 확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역대급입니다. 자, 그럼 먼저 실주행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약 2300km 밖에 주행 안 한 차량으로 확인되고요. 그리고 계기판 전자식으로 아주 가장 멋있게 지금 만든 모습 확인됩니다. 그리고 어떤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하고요.
해당 차량 억대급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옵션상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풀 옵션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HUD 지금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full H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죠. 사방에 around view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앞자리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내비게이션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토 에어컨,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뭐 버튼 시동, 예. 굉장히 이쁘죠. 아름답습니다. 이런 크리스탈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실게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가 두 개 있는데 그냥 컵홀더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얼음 표시를 누르게 되면 시원한 음료를 더 시원하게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열 모양 눌러주시면 따뜻한 음료를 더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옵션상 많고요. 그리고 뱀피문으로 아주 고급지게 나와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운전자 모드가 있어요. 뭐 스포츠 모드, 하이브리드 모드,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서 운전하기 또 재밌는, 운전할 때 운전자가 재밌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여러 가지 있고, 여기 밑에 여기 보실게요. 요게 뭐냐면은 에어 서스펜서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차체가 이제 이게 위로 올리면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예, 그리고 밑으로 내리게 되면은 내려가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런 에어 서스펜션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실게요. 핸들 쪽 보시면은 아주 묵직하고 고급스럽게 좋습니다. 있는 모습. 그리고 뒤에 paddle shift, 핸들 열선, 뭐 크루즈 컨트롤, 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다 갖춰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풀 옵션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주 개방감이 있게 아주 시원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가 큰 만큼 이 선루프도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마치 밖에 있는 것처럼, 예, 그렇게 느낄 정도로 아주 개방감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해당 차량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여러분. 기존 하이브리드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충전했을 때 54km까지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런 단점이 있다고 보시는데, 뭐 충전하기 귀찮지 않냐, 하지만 해당 차량 정지했을 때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예, 자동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불편 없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뭐 좋은 점이 너무 많은데, 자, 해당 차량 다시 한번 제가 자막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옵션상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하차 후에 앞뒤 컨디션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네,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색상은 카본 블랙 색상인데요. 자, 정면으로 보이는 보닛 상태 먼저 보실게요. 뭐 눈에 띄는 swirl 마크나 흠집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 그릴 또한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보실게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해당 차량 M 스포츠 차량으로 그 레이저 라이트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기존 라이트보다 더 멀리 그리고 더 안정감 있게 볼 수 있는 라이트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 범퍼 보시면은 돌팀 현상 하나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으로 가실게요. 요 타이어 힐 보실게요. M 스포츠 여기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힐 마찬가지로 뭐 스크래치 흠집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양쪽 도어 보시면은 문콕 현상 당연히 하나 없고요. 그리고 이쪽 좀 비춰주세요. 네, 지금 요 필름 자체가 500만원 상당의 PPF 필름을 시공을 하신 겁니다. 차주분께서 이거를 직접 하시려면 500만원 이상 주고 하셔야 되는데 돼 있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가시면은 휠 마찬가지로 뒤에 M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옆으로 가실게요. 트렁크, 테일 램프, 뒤 범퍼까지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동 트렁크 보시고요. 이쪽으로 보실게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물건을 올리기 힘드시잖아요. 차체가 높기 때문에 해서 밑으로 자동으로 해서 올라가기 편하게 그런 옵션까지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동이고요. 네. 옆으로 가실게요.
마지막으로 타이어 휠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양쪽 도어 마찬가지로 흠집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충전구, 예, 충전구도 그냥 신차입니다. 신차. 방금 출시된 신차라고 해도 믿을, 아니 거의 뭐 신차죠. 신차급이죠. 네, 그 차량입니다. 자, 네, 해당 차량 저와 함께 외부 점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500만원 상당의 PPF 필름 시공했다는 거, 그리고 어디 하나 데미지 없다는 거, 거의 신차급 차량으로 판단됩니다. 제가 자신있고 강력하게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5 452 M 스포츠 차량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 보시다시피 신차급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으니까요. 걱정 하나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현존하는 대형 SUV 중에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정도의 스펙 갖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하단에 실차주 전화번호 있습니다. 바로 전화 주셔서 좋은 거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